안녕하신가 제이군들. 오늘은 소리까지 맛있다 꼬깔콘 고소한 맛을 먹어보겠다. 내가 원래 이런 성대모사를 잘 못하지만 솔저 세븐티식스는 아주 좀 자신감이 있어서 내가 이렇게 성대모사를 한다. 하... 내가 이 과자를 먹어본 것도 얼마만인지 모르겠군. 한국에 와서 이런 과자를 먹어본 것도 처음이었었지. 근데 한 손으로 뜯을 순 없으니까 카메라를 좀, 그래, 그냥 편집하겠다. 음, 뜯어졌군. 내가 먹어본 게, 내가 먹어본 과자는 이거밖에 없어. 꼬깔콘. 하지만 보다 보면은 메이 고드름같이 생겼군. 으, 생각할 때마다 메이코패스가 떠오르는군. 도대체 왜 메이코패스가 나타난 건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먹어보겠다. 음, 나쁘지 않군. 지금부터 아주 맛있게 먹어보겠다. 솔저 세븐티식스 목표를 포착했다.
이번 역은 함정, 함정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